안녕하세요, 알씨원입니다. 이번 영상은 요즘에 뭐 트라이얼 쪽에 인기가 많은 트랙션 하비의 크랙스맨입니다. 우와, 보이시나요? 오늘 unboxing 영상을 한번 찍어 보려고 카메라를 켰고요. 어, 제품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일단 오, 이건 손잡이도 있고 박스가 좀 고급져요. 자, 열어볼게요. 일단 내용물 한번 살펴볼게요. 어, 이 커버에 이게 스티커가 들어가 있군요. 자, 일단 데칼, 데칼이 들어있고, 어우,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자동차가 딱 하고 버티고 있네요. 그리고 이게 매뉴얼, 이 지금 육 채널짜리 어, 송신기 같은데요. 사실 이 차는 최대 육 채널 송신기가 필요합니다. 최소 오 채널 송신기 필요하니까 참조하시고, 저 같은 경우는 이번에 음, 여기 보시면 오 채널짜리 스펙트럼 디엑스 파이브 씨를 샀어요. 이걸 이제 써보기 위해서 일단은 그렇고, 이제 차를 한번 꺼내볼게요. 어, 잠깐만요. 타이어 하나, 둘, 셋, 넷. 휠 타이어입니다. 사이즈가 되게 큰데, 어, 이거를 비교를 좀 해볼까요? 일 점 구용입니다. 일 점 구용으로 된 타이어인데 사이즈가 직경이 백십칠, 백십팔 정도 될 거예요. 크랙스맨하고 비교해보면 크기 차이가 좀 느껴지시나요? 음, 좀 느껴지실 것 같은데 확실히 좀 큽니다. 직경도 많이 크고요. 두께는 좀 비슷하긴 한데 타이어가 많이 큽니다. 뭐 차가 일 대 팔 사이즈라서 큰 거는 뭐 당연하게 생각이 되고요. 자, 이제 타이어, 휠 타이어 빼고, 이 차가 너무 커가지고 어떻게 빼야 될지 모르겠는데, 자, 그리고 메인 매뉴얼이 되겠습니다. 어, 자태를 자랑하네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휠 쪽에 너트를 조일 수 있는 소켓이 있고요. 소켓 렌치가 있고, 그 다음에 뭐 백미러 쪽에 붙일 수 있는 데칼인 것 같아요. 그런 게 들어있고, 자, 그리고 차를 한번 꺼내 볼 텐데, 어, 범퍼도 이제 따로 이게 이렇게 들어있네요. 다 조립을 해라고 친절히 넣어놨습니다. 자, 그리고 스노쿨 액세서리죠. 그 다음에 이거는 뭘까요? 음, 이것은 아마 조립할 때 나중에 따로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보면 브레이크 등 쪽이나 이쪽에 들어가는 부품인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자, 이제 차체가 남았네요. 일단은 커봅니다. 어마어마하게 크네요. 오, 상상을 초월하는 크기인데 정말 큽니다. 기본적으로 지금 수입 판매하고 있는 거는 블랙 색상으로 나오고 있어요. 자, 보이시나요? 어마어마합니다. inner body도 들어있고, 지금 inner body와 같이 이렇게 지금 조립이 돼 있어요. 나중에 라이트 부분은 따로 전선이 필요한데 여기 부품이 들어있는지는 제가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대망의 차체. 어, 여기도 부품이 있네요. 휠 캡 아마 위에 꼽는 걸 것 같아요. 휠 캡. 자, 박스 안에 있는 케이블 타이를 다 제거를 하고 뽑아보겠습니다. 자, 보이시나요? 스페어 타이어 들어가 있고, 자, 하부입니다. 하체 한번 살펴보시고, 상당히 무거워요. 아마 이제 상세히 한번 볼게요. 어, 이게 diff 잠그실 수 있는 서보 모터 rear diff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와이어 보이시죠? 이쪽은 front diff를 잠글 수 있는 서보 모터. 이게는 음, 속도 조절인 것 같아요. 이쪽은 변속기 속도 조절하는 서보 모터, 그리고 여기는 조향 모터, 그리고 여기는 변속기, 아 여기는 트랜스미션 모터, 그리고 수신기 박스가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변속기가 들었네요. 잭 있는 거 보니까 변속기 들었고, 그리고 다행히 이게 순정이 자석 마운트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자, 일단 구성은 이렇게 되어 있고, 하부를 한번 보겠습니다. 어, 쇼크이 알루미늄이에요. 상당히 부드럽고 좋네요. 자, diff가 상당히 큽니다. 자, 링크도 포털은 아니지만 기본적인 우리가 가지고 있는 four link 방식입니다. 이것도 four link 방식, 앞뒤가 four link 방식이고요. 샤시 휠베이스는 아마 삼백, 어, 제가 보기에 한 삼백칠십 정도는 되는 것 같은데 정확한 거는 수치를 아마 보시면 확인이 가능할 거예요. 어쨌든 기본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어, 루비콘, 그러니까 에스씨엑스라든지 티알엑스 포보다는 훨씬 크다는 거. 그리고 다시 디테일 한번 볼게요. 이건 이렇게 되게 돼 있네요. 여기는 전구를 따로 넣어야 되고, 자, 그렇습니다. 아까 이제 뽑았던 부품 사이즈 비교 한번 해볼게요. 이게 지금 제가 만들고 있는 지메이드의 범입니다. 범. 휠베이스랑 사이즈 비교 한번 해볼게요. 자, 차이가 많이 납니다. 길이부터가 어마어마하게 차이가 나요. 휠베이스 그리고 직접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차가 무지하게 큽니다. 크고 디테일이 좋아서 뭐 사람들 보면 상당히 관심 있게 보실 것 같아요. 어쨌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고요. 다음에는 이 크랙스맨을 제가 조립을 해서 주행하는 영상을, 테스트 영상을 한번 찍어 보도록 할게요. 어, 긴 시간 동안 봐주셔서 감사하고, 영상을 다 보시면 구독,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릴게요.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알씨원이었습니다.